이 작은 기계 안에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파워가 숨겨져 있습니다. AMD Ryzen 9 Pro 6950H의 강력한 성능, dual fan cooling 시스템, 그리고 4개의 모니터까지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이 미니 PC. 크기는 작지만 퍼포먼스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 GMK NucBox M7 Pro가 왜 최고의 선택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것이 GMK NucBox M7 Pro 미니 PC의 박스입니다. 비닐로 포장되어 있어 새 제품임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커터칼을 사용해 비닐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상자를 열기 위해 뚜껑을 들어 올리는데 꽤 타이트하네요. 뚜껑을 열면 제일 먼저 GMK NucBox M7 Pro 본체가 눈에 띕니다. 본체를 먼저 꺼낸 후 나머지 구성품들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M7 Pro 본체를 꺼내 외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체의 정면, 본체의 측면, 본체의 후면, 본체의 측면, 본체의 하단. 이번 제품의 새로운 디자인은 정말 세련돼 보입니다. 특히 상단에 있는 아크릴 커버 덕분에 내부에 멋진 cooling fan이 그대로 보이죠. 참고로 이 팬은 CPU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팬은 미니 PC 내부의 램과 SSD를 효과적으로 냉각시켜줍니다. 설명서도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여러 나라의 언어로 작성되어 있으며 당연히 한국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자 안에는 120W 출력의 전원 어댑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상자에는 다양한 구성품들이 들어 있습니다. 220V 전원 케이블, HDMI 케이블, 그리고 VESA mount bracket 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면 포트부터 보시면 왼쪽부터 Oculink 포트는 외장 그래픽카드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입니다. 그 옆에는 USB 4.0 포트가 있으며 이어서 USB 3.2 Gen2 포트 2개와 3.5mm 오디오 combo jack이 있고 오른쪽에는 초록색의 전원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USB 2.0 포트 2개가 있고 그 옆으로 DP 포트와 HDMI 포트가 있습니다. 2.5기가 유선 랜 포트 2개가 있고 그 옆에는 USB 4.0 포트, 그리고 전원 포트와 켄싱턴 lock 고리가 있습니다. 미니 PC를 분해해 램과 SSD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체 상단의 투명 아크릴 커버를 돌려서 제거합니다. 상판 모서리에 있는 4개의 나사를 풀어주세요. 나사를 모두 풀었으면 상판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립니다. 참고로 상판에 있는 cooling fan은 본체 내부 메인보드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조심히 들어 올리고 cooling fan 커넥터를 메인보드에서 분리해주세요. 우측에는 크루셜 DDR5 16기가 메모리 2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NVMe M.2 2280 SSD 1TB가 방열판과 함께 장착되어 있으며 이 SSD에는 윈도우 11 Pro 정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NVMe M.2 2280 SSD 슬롯이 하나 더 있어 storage가 부족할 때 추가 용량 증설이 가능합니다. 이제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SSD를 이 슬롯에 장착하고 윈도우 11로 부팅해 벤치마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GMK NucBox M7 Pro의 상세 스펙에 대해서는 영상 내에 준비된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궁금했던 것은 AMD Ryzen 9 Pro 6950H의 성능이었습니다.
CINEBENCH R23 멀티코어 10분 throttling 테스트에서 CPU TCTL TDI의 최대 온도와 CPU 패키지 전력 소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싶었죠. 테스트 결과 CINEBENCH R23 멀티코어 점수는 12,625점이 나왔습니다. 일회성 테스트에서는 13,500점이 나왔지만 10분간 과부하를 주면 점수가 차츰 떨어지게 됩니다. CPU TCTL TDI의 최대 온도는 83도, CPU 패키지 전력 소비는 54W로 측정되었습니다. AMD 라이젠 9 Pro 6950H의 성능은 데스크톱 CPU 중 인텔 12세대 12400이나 AMD 5600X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CINEBENCH R23 싱글 코어 테스트는 1회만 진행했는데 1566점이 나왔습니다. 이제 3D 마크로 그래픽카드 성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9 Pro 6950H CPU에 탑재된 내장 그래픽카드 AMD 라던 680M을 테스트할 건데요. 먼저 파이어 스트라이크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total score는 6984점, 그래픽 스코어는 7708점이 나왔습니다. 이제 다이렉트 X 12 기반의 타임 스파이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타임 스파이 total score는 2765점, 그래픽 스코어는 2463점이 나왔네요. AMD 라던 680M은 외장형 지포스 1050 Ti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데 CPU 내장 그래픽이 1050 Ti 수준까지 발전한 걸 보니 솔직히 놀랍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국민 FPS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의 렌더링 크기 100, 안테건은 울트라, 나머지는 매우 낮음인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이 설정에서 평균 80프레임 정도를 유지했고 국민 옵션 이상으로 그래픽 효과를 높이자 전투 중 약간의 렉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국민 옵션에서는 끊김없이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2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설정하니 끊김없이 플레이할 수 있었고 평균 160프레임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래픽 품질을 중간으로 올리면은 평균 80프레임 정도로 떨어지지만 저는 낮음 설정에서 훨씬 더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의 그래픽 품질을 매우 높음으로 설정했습니다. 특히 한타 상황에서 프레임을 테스트하기 위해 녹화했는데 그 상황에서도 평균 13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로스트아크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은 하로 설정했습니다. 프레임 테스트를 위해 회상의 서중 루테란 동부 영광의 벽에 실리안의 선언을 재생했는데 보시다시피 많은 군중이 등장하는 상황에서도 평균 프레임이 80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GTA5입니다. 출시된 지 벌써 10년이 된 게임인데 이제는 게이밍 미니 PC에서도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참 놀랍습니다.
당시 PC판 출시 때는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는 PC를 따로 팔기도 했죠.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은 아주 높음으로 설정했고 평균 80프레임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 레이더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은 낮음으로 설정하니 평균 50프레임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스토리 모드도 진행해봤는데 끊김없이 프레임 유지도 잘 돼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은 낮음으로 설정했고 AMD FSR 3 프레임 제네레이션 기능 덕분에 프레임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은 최고의 고사양 게임이라 30프레임 유지도 어려울 것 같았는데 평균 60프레임 이상을 유지해 스토리 모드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여덟 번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그래픽 설정은 FHD, 그래픽 품질은 낮음으로 설정했습니다. 솔직히 이 게임도 고사양이라 낮음 설정에서도 freezing이 자주 발생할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프레임 방어가 잘 되었습니다. 평균 50프레임 이상을 유지하며 스토리 모드 진행도 무리 없이 가능했습니다. 지금까지 GMK NucBox M7 Pro 미니 PC의 성능과 다양한 게임 테스트를 살펴봤습니다. AMD 라이젠 9 Pro 6950H와 라던 680M의 조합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주었고 멀티태스킹부터 게임까지 고사양 작업도 훌륭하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게이밍 미니 PC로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점이 놀라웠습니다. 이 미니 PC가 여러분의 일상 속 다양한 활용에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